어, 저기는 채소 빠지면 핵 위험. 여기가 놀기 좋을 것 같습니다. 엄청? 들어갈 수 있겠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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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어, 저 정도 온다.
자기 다리 빨간디?
맛있겠지?
응. 와, 고기 진짜 질 좋다. 고기 비쌌지?
어, 좀 비싸더라.
두꺼워파이 좋네.
아, 백 그램에 사천 원, 사천 원 거의. 이마트.
백 그램에?
어. 아니, 그 기름 한번 샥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자기? 아니, 혹시 가운데 김치가 아니야?
어.
아, 김치!
김치 좀 할까?
아!
마지막에 해야 돼.
김치 나중에 하자.
아니.
아, 이렇게 해야 되네.
마늘 기름 먹는 거 봐.
대박이야. 아, 완벽하게 구웠는데? 그래서 고기랑 같이 먹자.
어,
어, 비빔면! 뭐야, 이 쩝쩝 박사들.
사람 있었어.
아니, 여기 투하합니다.
네.
보자.
맞아. 어. 어.
아! 고기 반 버섯 반.
아까 많이 한 느낌인데?
근데 그래 아직도 많아.
고기보다 더 나은데?
그래. 고기 삼겹살. 아까 만 대박인데?
이렇게 하면 치킨 맛있고.
어, 근데 왜 아직 안 쏘냐?
어, 나 또 잘못. 아니, 편집이다.
안 나올 것 같은데요. 안 나와? 통편일 것 같다, 통편.
어, 사장님, 비빔면 언제 먹을 수 있어요?
아, 그럴까?
아니, 이거 진비빔면 몇 개야?
무거우니까. 네 개.
젓가락 부러질 것 같아.
그러니까.
그니까.
다 좋지 않을까?
아니, 이 정도면 군대 배식 아니야?
음. 네, 뭐 좋죠. 저거 집게로 할까요? 네, 배식합니다.
그렇지 않아?
두두! 쩐다! 와!
오빠 저 카메라에 한번 해주세요.
우리. 아니, 잘 드시고 계시네.
음, 너무 맛있어.
맛있어요?
이미
짠!
다행이네요.
우리 소주 저기 있다.
아, 진짜요?
어, 잠시만 빠졌는데.
아이고, 원희 형님이랑.
계속 바로 간대? 연연이? 맛있어.
응.
김치 짱 맛있어.
진짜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고기.
아, 진짜 벌써?
한 번도 했어.
와, 진짜 맛있다.
응.
저 있는데.
더 세게도 돼. 맛있겠어.
이렇게 해서.
뭐가 제대로 다 먹는 맛이야.
아, 진짜?
왜냐면 마사지가 냄새가 나고.
아.
그냥 별, 병, 별, 별똥 기전에 한 번만.
비빔면 쌈. 어. 아니, 라면만 열 개야, 우리.
거의 비상식량처럼. 근데 모기가 별로 없네?
그리고 갈비.
그냥 예쁘다. 어, 달달한 냄새나, 바로.
아, 냄새. 냄새가 다르다.
밥 반찬이네.
응.
아, 아, 생각했나?
응.
언제 왔어요?
따라라라라.
뭐야?
오.
오.
그 귀한 것을. 맛이 어떠신가요? <laughs> 갈비.
나 미니 할 때.
마약하신 것 같다. 이제 정리하고 갈까?
아니, 근데 어디서 해야 돼?
와, 근데 크기는 진짜 크다.
그러게. 또 슬슬 텐션 올리시는 분.
꿀을 팔어.
신기하네. 와, 그릭 요거트도 판다. 맛있겠는데?
커피가 좀 덜한 거는 어떤 커피예요?
어, 가- 브라질이랑 과테말라 둘 중에 브라질이 가볍고 과테말라가 무거워요.
그럼 자기 과테말라 먹었나 보다.
어, 그럼 나 과테말라 먹어야겠다. 과테말라 아이스 하나.
과테말라 아이스로 드릴까요?
네.
에티오피아만 가능하세요. 그걸로 드릴까요?
에티오피아 먹자.
아,
네.
아이스로 드릴까요?
네.
네.
그리고 플레인 바게트 스프레드 이 종 이거 주세요. 근데 내가 애긴데?
애기야, 내려와. <laughs> 진짜 집에서 나올 때 못 나오겠다 하네.
이거 좋다.
그러게.
여기 앉으면 안 되려나?
어? 거기 앉자. 맛있겠다. 여기 바게트 진짜 맛있대.
먹어보자.
에티오피아 과테말라.
내가 과테말라.
음, 맞네.
이거는 진하고 이건 연해.
그리고 맛있겠다. 그거랑 여기 오면 항상 주는 드립백.
롤리 롤리 롤리팝 달콤한.
응. 먹어. 맛있다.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드립커피 먹어보네.
맛이 완전 달라, 진짜.
이건 꽃향 나는데.
딸미는 에티.
나는 꽃다.
에티와 까떼.
에티오아카테. 먹을래?
요것은 블루베리.
슈. 맛있어?
음, 이건 상큼해. 우리가 아는 블루베리 요거트인데 블루베리가 통으로 들어가 있어서 씹는 맛이 있어. 둘 중에 하나만 고르면 뭐 할 거야?
아까 그 바게트 양을 다 줘. 한 개로만 먹으라 해. 그러면 감자 먹을 거야.
<laughs>
짜잔. 오늘 하루의 마지막은 삼겹살로. 그리고 오이 소박이랑 비빔면이랑 깻잎전. 요거 때문에. 이거 완전 깡깡 얼었다 지금.
응, 타로를 먼저 맛있어 보고.
그리고 우리가 좋아하는 음, 이거 홈플에서밖에 안 팔아서 꼭 가면 꼭 사오는.
베어비.
더 싫고 좀 그 뭔가 자꾸 자기 마음을 보여.
타로 올라간다.
반.
깻잎에 깻잎전을 싸먹기.
맞아.
그리고 와사비를 살짝 줘.
네.
둘이 공감대 형성됐어.
그렇겠지 지금.
진짜 그런 게 근데 나는 최대한 신경 쓴다고
나 이거네. 지난 편 이거 같이 먹어. 같이 먹어.
그럼 짠해.
그러니까 짠하고 먹어야지. 짠.
그래.
그래? 내 여기 깻잎 꼈다. <laughs>